이 시간은 꽈리고추를 쪄서 맛나게 무쳐보려고 준비를 했는데요. 보통 그 고추 무쳐서 찌는 것은 애동고추로 많이 사용하는데 꽈리고추로도 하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도 이게 이제 매우면 안 되니까 좀 작으면서 부들부들한 게 있어요. 그런 걸로 좀 골라주면 되고, 그럼 꼭지를 따고 씻어서 준비를 해볼게요. 고추를 씻었으면, 어, 굳이 어, 물기를 털 거 없이 적당한 볼에, 어, 부어서 여기다가 밑간을 좀 해줘야 나중에 그 무쳤을 때도 맛있어요. 그래서 밑간은 꽃소금 한 티스푼 정도 뿌려서 소금이 다 녹을 정도만 까불까불 해주세요. 이렇게 해서, 어, 이제 소금이 그 다 녹았죠. 그러면 여기다 밀가루를 부어주기 전에 고추가 너무 굵다 싶으면 이런 걸 좀 갈라주고, 이 상태에서 밀가루를 뿌려서, 어, 버물버물 해줄 텐데요. 여기는, 어, 부침가루를 사용해도 좋아요. 밀가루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갔어요. 고추를 찔 텐데요. 이 물을 한 일 리터 가량을 좀 부어주고 찜기를 올려서 여기에 삼배 보자기를 깔아줘도 좋고, 어, 좀 간편한 걸 좋아해서 종이 호일을 깔아놓고 고추를 부어서, 어, 쪄줘 볼게요. 센 불에서 십 분 정도 쪘더니요. 밀가루도 다 익고 고추도 딱 봐도 아주 잘 익었죠. 어, 그냥 이러면 여기서 끄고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고춧가루를 넣어주는데 고추무침에 고춧가루가 들어가는 것도, 어, 재밌지요. 이렇게 세 스푼, 진간장 가득 세 스푼, 멸치액젓 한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깨소금도 한 스푼 넣어주고 참기름이나 들기름 식성대로 넣어주세요. 양념들을 휘 저어서 섞어주고 축 부어줍니다. 양념이, 어, 잘 묻도록 골고루 섞어주고요. 네, 여기서 섞다가 간을 한번 보세요. 각자 식성이 있어서, 음, 다 맞출 수는 없으니까 간을 보시고 간장이나 액젓을 조금 넣어서 적절히 간을 맞춰주면 돼요. 간은 맞는데, 어, 기름을 조금 더 첨가했으면 좋겠어서요. 들기름 한 숟갈을 더 첨가해 줍니다.
어, 꽈리고추 하면 졸여서만 먹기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쪄서 잡숴보세요. 연하고 부드러워서 쪄놓고 무쳐보면 정말 맛있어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